저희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LTV F-7 Corsair는 사실상 실전 배치에 이르지 못한 미국의 실험적 전투기 구상 가운데 하나였으며 한국 공군과의 직접적인 관계는 제한적이었다. 그러나 냉전 시기 한국 공군이 다양한 전투기 도입 옵션을 검토하던 과정에서 이 기체 역시 잠재적 후보로 언급되었기 때문에 역사적, 연구적 의미가 존재한다. 한국은 1950년대 한국전쟁 이후 미국의 군사원조에 크게 의존하였고 공군력 현대화를 위해 여러 기종을 연속적으로 들여왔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을 담보할 수 있는 차세대 전투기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었고 F7은 이러한 맥락 속에서 검토의 테이블에 오른 것이다. F7 Corsair는 록히드, 노스롭 등 다른 경쟁사 기체와 비교되며 주로 해군 항공모함 기반 작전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점이 특징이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개발 초기 단계에서 여러 한계를 드러냈고 미 해군 내부에서도 신뢰를 얻지 못해 정식 도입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한국 공군이 이를 직접 시험하거나 계약 단계까지 나아간 것은 아니었으나 당시 한국이 미국의 다양한 전투기 설계안을 접하면서 미래 공군력의 방향성을 고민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1960년대 초중반 한국 공군은 이미 F-86 세이버와 F-5 프리덤 파이터, 그리고 이후 F-4 팬텀 II를 중심으로 전력을 확충해 나가고 있었다. 이러한 전력 구성은 기본적으로 미국의 대외 군사정책과 원조 프로그램에 의존한 결과였다. 그러나 한국 공군 내부에서는 장기적으로 자체적인 전력 발전을 위해 어떤 기체가 가장 효율적인지 끊임없이 연구하고 검토하는 노력이 있었다. F7은 이 과정에서 단순히 거론된 후보에 불과했지만 미국이 추진했던 다양한 실험적 설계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계기를 마련했다. 기술적으로 F7 Corsair는 고속 성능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하고자 했으나 당시의 엔진 기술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이를 충분히 뒷받침하지 못했다. 특히 항공모함 운용에 필요한 단거리 이착륙 능력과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또한 유지보수 측면에서 다른 기체보다 불리했으며 비용 대비 성능에서 장점이 크지 않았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단점들이 곧바로 비현실적 옵션으로 평가되는 요인이 되었다. 한국 공군은 실제로 보다 안정적이고 검증된 기체를 필요로 했다. 예를 들어 F5 시리즈는 단순하면서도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비용이 저렴해 대량 도입이 가능했다. 반면 F7은 실험적 성격이 강했고 생산 규모가 제한적이었으며 미국 해군조차 최종적으로 포기한 모델이었다. 따라서 한국이 이를 본격적으로 검토했다 하더라도 실제 도입 가능성은 극히 낮았다고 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7 Corsair가 연구 차원에서 언급된 것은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첫째, 한국 공군은 단순히 제공된 기체만 수용하는 수동적 태도에서 벗어나 미국과 다른 나라들의 다양한 차세대 전투기 후보들을 직접 비교, 분석하는 단계로 발전하고 있었다. 둘째, 이러한 경험은 이후 KF-16, F-15K, KF-21 보라매 같은 첨단 전투기 도입 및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분석 능력 위 기반이 되었다. 셋째, 당시에는 실패한 설계였더라도 그것이 제공하는 기술적 교훈이 훗날 새로운 설계와 개발에서 참고 자료로 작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예를 들어 F7에서 고려된 고속 비행 안정성 문제나 항모 운용성과 같은 개념은 훗날 한국이 경항공모함 확보와 함재기 도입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다시 등장하게 된다. 특히 최근 KF-1N 해군형 보라매 개발 논의와 비교해보면 과거의 실패 사례들이 어떻게 현대 기술 발전 속에서 재해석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 또한 F-7 Corsair 사례는 한국 공군의 전력 발전사가 단순히 성공한 기체의 도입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실패작과 미완성 프로젝트를 학습하는 과정이었다는 점을 보여준다. 한국은 수많은 전투기 옵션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그중 현실적으로 가장 적합한 기체를 선택해왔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를 고르는 과정이 아니라 장기적인 국가 안보 전략과도 직결된 결정이었다. 만약 한국이 당시에 F7을 선택했더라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 이는 흥미로운 가정법적 질문이다. 아마도 초기에는 기술적 매력 때문에 주목을 받았겠지만 곧 유지비용과 낮은 신뢰성으로 인해 전력화 과정에서 심각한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결과적으로 다른 기체로 대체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한국이 F7을 도입하지 않은 것은 결과적으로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단순히 선택하지 않았다 라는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한국 공군이 선택의 과정에서 얼마나 폭넓게 검토를 했는가 하는 점이다. 이는 한국이 자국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투기를 고르는 능력을 점차 키워갔다는 증거였다. 더 나아가 이러한 경험은 한국 항공산업의 성장에도 간접적으로 기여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설립되고 T-50 골든이글과 KF-21 보라매 같은 독자 개발 전투기가 등장하기까지의 길에는 이러한 축적된 경험과 학습이 바탕이 된 것이다. F-7 Corsair는 오늘날 거의 잊힌 이름이지만 군사 항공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실험적 기체였다. 한국 공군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는 도입되지 않은 기체 중 하나였을 뿐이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분석 경험은 한국 공군이 단순한 수입 의존형 공군에서 벗어나 전략적 안목을 갖춘 현대적 공군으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결론적으로 LTV F-7 Corsair는 한국 공군 역사에서 잠재적 검토 대상에 불과했지만 그 자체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바로 한국이 끊임없이 다양한 전력 옵션을 비교하고 분석하며 최적의 선택을 찾기 위해 노력해 왔다는 증거다. 실패한 기체, 도입되지 않은 기체, 심지어는 제안 단계에서 사라진 기체들까지도 한국 공군의 역사에는 중요한 교훈으로 남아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 속에서 F-7 Corsair 사례를 바라본다면 단순한 실패작 이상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 오늘날 한국은 KF-21 보라매를 통해 독자적인 전투기 개발 능력을 확보하고 F-35A를 비롯한 최신 5세대 전투기를 실전 배치하면서 동북아시아 안보 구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러한 현재의 성과는 과거 수많은 선택과 검토, 그리고 때로는 포기했던 옵션들 덕분에 가능했다. F-7 Corsair는 바로 그 수많은 검토의 역사 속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의 사례이며 한국 공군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는 데 있어 중요한 참고점이 된다. 따라서 F-7 Corsair를 단순히 잊힌 기체로 치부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것은 한국 공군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작은 조각이며 나아가 한국이 왜 오늘날과 같은 전략적 안목과 산업 역량을 갖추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중요한 단서다.